중앙선대위가 오늘로 대장정의 막을 내립니다. 먼저 선대위에서 뛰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와 경의를 표합니다. 특히 황교안, 김종인 두 분의 총괄 선대위원장님과 저와 함께 공동선대위원장으로 뛰어주신 박형준, 신세돈 위원장님, 전국 권역별 위원장님, 여러 부위원장님, 선거대책특위위원장님, 이진복 총괄선대본부장님을 비롯한 각급 선대본부장님, 그리고 선대위 대변단 모두 불철주야 애써주셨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혼신을 다해 싸워준 우리 당의 모든 후보들과 선거운동원 여러분께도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당선되신 후보들께는 축하 말씀을, 그리고 선전했지만 낙선하신 후보들께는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선대위 한 분 한 분의 노고에도 불구하고 이번 총선의 결과는 참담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당 지도부의 한 사람으로서 책임을 통감합니다. 국민께 집권 세력을 능가하는 유능한 대안 세력이라는 믿음을 드리지 못했습니다. 무엇보다도 변화와 혁신이 부족했고 국민 다수의 열망이었고 명령이셨던 보수 대통합도 미진했습니다. 보수 우파로서의 가치와 품격도 놓친 측면이 있습니다. 국민들께서 주신 회초리를 달게 받겠습니다. 이와 함께 이번 선거에서 국민들께서 보여주신 우리 당에 대한 애정, 성원도 잊지 않겠습니다. 대한민국의 헌법 가치를 수호할 최소한의 힘을 위임해 주신 데 대해 감사드립니다. 또한 정당 투표에서 우리 통합당의 자매정당인 미래한국당의 여당 비례정당 더불어시민당보다 더 많은 표를 주신 뜻도 깊이 새기겠습니다. 표로 보여주신 국민의 뜻을 겸허히 받들겠습니다. 지난 시간 되돌아보며 부족한 부분을 살피고 또 살피겠습니다. 이번 총선에서 국민들께서 보내주신 지지와 성원을 가슴 깊이 간직하면서 우리 당을 바로 세우는 동력으로 삼겠습니다. 선거를 앞두고 보수 통합을 급하게 이루면서 마무리하지 못했던 체질 개선도 확실히 매듭짓겠습니다. 재창당에 버금가는 당 쇄신 작업에 매진하겠습니다. 국민들께서 표로 보여주신 당면 현안 과제에 대해서도 적극적으로 해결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특히 코로나 재난 이후 몰아닥칠 경제 코로나 위기에 대해 극복할 수 있는 지혜를 모아 나갈 것입니다.
이제 새로운 출발점에 섰다는 각오로 임하겠습니다. 모든 것을 새롭게 해서 시대 변화에 맞는, 국민 눈높이에 맞는 정당으로 거듭나겠습니다. 오늘로써 선대위는 해단하지만 우리 당이 새롭게 출발하는 데 함께해 주시고 열정과 역량을 모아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도 애정과 관심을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인사.